나와. 응?
나중에 한 번 있어.
그것도 신기하고. 이건 아무 아무 마지막에 부항 어떤 것도 치는 거 다 쓰고 보는 거 아니야?
머리 내려줘.
사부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운전대 똑바로 또 잡아. 어? 오늘은 양띠가 운전하고 있습니다.
첫 운전입니다.
예.
다들 나한테 목숨을 내놨어.
아니, 안정적이에요. 제가 문제죠, 이제.
생명보험을 들어 가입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옆자리에는 장군이 타고 있는데요. 흔들리는 눈빛과. <laughs>
몸도 흔들려. <laughs> 애가 평소보다 더 긴장한 것 같아.
아니야, 짜고 잘하고 있어, 안정적으로. 잘하네요, 양띠. 지금 주말농장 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아줌마 왜 그래? 먹을 걸 왜 던져? 머위꽃입니다, 사부님들. 머위꽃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아닐걸요? 머위 잎은 자주 보시겠지만 머위꽃은 자주 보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힘든 것 같아. 힘든 걸로 하자. 난 여기서 처음 봤거든. 용띠 뭐 하고 있어요?
머위, 머위.
아, 뭐 여기가 좀 안, 안 예뻐서 좀 하자.
머위 파스타 해 먹으려고 조금 어린 거 좀 뜯고 있습니다.
네. 오늘 메뉴는 파스타입니까?
네, 저녁에 가가지고 파스타. 어, 네.
머위 파스타.
머위가 괜찮더라고요. 나도 괜찮고.
응.
제가 그날 좀 많이 났나봐. 그냥 다 때려 넣었더니.
나는 언니가 이거 엄마 주려고 머위 하는 줄 알았지. 잔뜩 먹이려고.
아니, 먹여, 먹어서 잔뜩 먹여주게, 이게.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잔뜩 먹이려고.
요걸 잔뜩 먹겠지.
<laughs> 아유, 결근했습니다.
이어서, 이어서 오늘 결근했어요.
어제 하루 다녀오시더니
응.
안 오겠대.
이게 어릴 때는 장아찌도 맛있어, 머위.
응.
이게 어릴 때는 뭐 쌈으로 먹는데, 쌈 먹어볼래?
응. 쌈도 괜찮긴 한데 저는 쌈은 뭐니 뭐니 해도 깻잎 쌈.
응.
아, 저 원래 깻잎 먹고 쌈 먹을 수 있어.
진짜?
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건 뭐예요?
어수리.
어, 벌써 어수리 먹을 때 됐어? 응. 이게 어수리입니다. 약간 그 어자가 물고기 어자인데 비린내가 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데치면 잘 모르겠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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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 꽃가리 알레르기 시작이네. 아. 어, 알러지 시작입니다. 어. 아니, 근데 언니 목련차는 알러지에는 아닌데, 그건.
이거 먹일만 해.
자, 매화가 꽃이 폈어요.
이거 그만해, 그만해. 너무 많이 먹어.
원래는 어떻게 이쪽 라인의 열매를 좀 달라나 작년에는 열지 않아가지고 다 뿌리를 잘라버리려고 했습니다. 원래는 꽃을 많이 피웠네요. 매화. 열매가 열었으면 좋겠는데 집에 매, 집에도 매실 한 그루가 있는데 걔도 꽃을 엄청 많이 피웠었거든요.
여기도 많이 피네요. 원래 아, 코가 막혔는데 살짝 그 꽃향기가 납니다. 응. 한순간입니다. 순식간. 자, 꽃, 꽃도 이렇게 피고. 자, 음, 약간 살짝 나네요. 저 지금 알레르기 와서 비염 생, 생겼는데. 꽃이, 꽃이 이렇게. 아, 따 예쁘다. 봄이네, 봄. 봄입니다.
음. 은경, 은경, 은경 와봐.
Yes, 가고 있어요. 이 궁뎅이들은 누구의 궁뎅이인가? 뭐 찾고 있어요?
간자, 어, 나네.
보물찾기예요? 응, 어느 거? 어, 이거.
여기.
다들 성질고. <laughs> 그만 파!
다 나고 있어. 다음.
잘, 잘 찍고 있어, 은경아.
음.
아, 잘 찍고 있어, 테리야, 잠깐만. 감자가 벌써 순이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와서 비닐 덮어줘야겠다.
어, 잘 나는데?
음.
싹을 튀어해야 무슨 흑색, 무슨 흑썩은 부정이지, 거니 아는데.
음.
<laughs> 아니, 테리가 말만 싹을 이쪽 가는 다리로.
얘, 이거다. 너 애미 농사를 망칠리니 너는 왜 옷을 입었어? 너 벗어, 이 자식아. 응? 약간.
이제 비가 오고 나면 잘 날 것 같습니다.
음.
잘 안 보이시지만 감자싹 요거. 뿅! 응. 그 다음에 요거. 뿅! 응. 그 다음에 요거. 뿌리도, 뿌리도 내려주세요.
테리가, 테리가, 테리 가까이.
응. 응. 요거 아까 테리가 발로 꾹 누른 거. 요거. 덮어주겠습니다. 원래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는 감. 자, 다른 데로 이동해봅시다.
봄입니다. 꽃가루 알레르기. 아, 죽겠네. 봄이 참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벌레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것과 알러지가 심해집니다. 비염. 아유. 아무래도 저기 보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한번. 눈개승마 캐고 있어요. 다들 경사지에 매달려서 뭐 하고 있냐 하면 눈개승마, 오, 눈개승마, 당근아, 눈개승마.
가까, 하고.
먹어봐. 맛있겠지? 어디 가려고 근데 눈개승마 좀 많이 컸네. 용띠 눈개승마가 많이 자랐어요. 어. 근데 끝에 여기 약간 살짝 냉해 입었어.
아, 그게 내.
응, 죽은 거. 저기 저 여인네들을 찍어주길 바라. 거의 뭐 등산을 하고 있는 여인네들.
눈개승마는 왜 여기다 심었습니까?
경사지어서요.
옮겨 심지 못해?
너가 팔래?
응?
이거 뿌리가 상당히 깊어.
아기.
우리 빅마우스가 굳이 눈개승마를 꼭 파서, 파서 옮긴다고 하면 난 안 말리겠어. 아마 근데 너는 죽을 거다 그러면. 얘를 괜히 경사지 심은 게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응, 그거, 그, 컸지, 조금 컸다. 영 보면은 그 자연산 같지.
어.
산속에서 홀로 자생한. 전혀 그럴 리가 없다는 거. 하나하나 옮겨 심은 겁니다. 싹 튀어가지고. 뭐든지 그냥 떨어지는 건 없어요.
몇 년 된 거? 아니.
한 이, 삼 년은 됐지.
응.
그냥 되는 게 없습니다, 사부님들. 그냥 떨어지길 바라는 건 그냥 차라리 대머리 되길 바라는 게 더 빠를 거야. 하여튼 이거는 그래서 직접 그 씨앗을 발아시켜가지고 키워서 하나하나 옮겨 심었는데 많이 죽었어요. 이게 자, 제때 못 쓰고 이상한 거 먹으면 안 돼, 이것들아! 너 거기서 뭐하냐! 일로 와! 야, 이것들아! 테리는 어디 가시니? 너네 테리 나도 왜 너네만 움직이냐? 테리!
지도.
아, 우리 테리 저기 있죠. <laughs> 일로 와, 빨리. 나야, 빨리 일로 와! 거기서 뭐 했나? 일로 와! 뭐라? 야, 갈 때는 잘 가더니 왜 올 때는 딴 척이냐? 빨리 와. 날씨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지금 눈개승마도 보면은 이렇게 좀 먼저 나온 녀석들은 냉해 피해를, 냉해를 받았어.
어.
날씨가 지금 좀 지랄이긴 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째 매번 매해 갈, 매해 갈수록 농사 짓기가 조금 많이 힘들어요. 원래는 특히나 그 모종을 키우기도 힘드네요. 날씨가 너무 지랄 같아가지고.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아주 그냥 진짜 마음대로야. 자, 언니네 좀 한번 갔다 와.
아, 이게 더 많구나.
많이 죽어서 경사져갖고.
어.
근데 눈개승마도 날씨가 이상한지 눈개승마도 죽는 게
이번에 눈개승마는 이거는 저기 대충 가지고 묵나물 해야겠어. 좀 튀어.
아니,
어, 이거 시원해. 너 요즘 너무 시설이 저조해.
무슨.
이거 다시 봐서 좀 시설 저조하지.
장군이 또 땅판.
정말로 고기 식감인지 고기 맛이 나는지 한번 이번에 묵나물을 해가지고 먹어보겠어.
올라가야 돼요.
테리 온다. 테리?
벌써 올라오고 있어? 눈개승마도 안 예쁘지. 이런 게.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우리가 이런 사람입니다. 근데 견매화하고 홍매화의 차이가 뭐냐?
매실이 안 돼가지고.
견매화는 매화가 두 개인가? 매실이 두 개 달려?
어, 모르더라. 몸 안 좋아한데 쌍쌍은 없었던 것 같아. 저기 쌍쌍 다 주셨는데.
여기 벌도 있다. 귀한 꿀벌님. 바람에 어떻게 하려고. 왔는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이런, 이건 매화잖아요. 이렇게. 꽃 매화. 꽃잎이 하나씩. 예.
응.
꿀벌님도 계셔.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어저께 용띠가 보고, 여기 보시면 꽃 종이가 여러 개죠.
어.
예, 여러 개잖아.
응.
이거 견매화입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요.
바람에.
다 전체적으로 그렇구나.
음, 이렇게 다 견매화. 근데 견매화하고 홍매화하고 하면 뭐가 좋아? 겹이, 응?
꽃이 예뻐.
그것밖에 없잖아.
그리고 거기서 신기하잖아, 경매야.
실리가 없잖아, 실리가.
경매야는
저기도 견매화 하나 더 있어요.
어, 큰언니가 발견해.
그럼 이거는 용띠, 용띠 매화, 저거는 왕빠 매화 할까요?
용매화.
용매화? 음, 좋다.
응, 저건 악매화로 해줘.
와, 이름 좋네, 이쁘네.
응.
사, 인간은 별로 안 예쁜데, 역시 식물은 예쁘네요.
누가 또 해볼까?
꽃가루 알레르기, 알레르기 때문에 경우는 아니, 지금이.
아, 죽을 것 같아.
응.
보스! 아이, 귀여워.
누구 부르면
보스. 보스 부르니까 오네? 보스 냄새 맡아봐, 꽃 냄새. 냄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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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견매화도 우리 봅수 미모 앞에서는 그냥 빛을 발하는구나.
이거 뭐?
이거 가시오가피.
아.
저번에 여성시대에서 들으니까 아니지.
어, 냄새.
조심하세구나.
응.
제일 먹고 싶은 거 뭐니 너니까 언니. 가시오가피 싹 먹고 싶다 했잖아.
어.
이거 조금만 뜯으면 안 돼?
센, 셀 건지?
이거 다 뜯지 말고 그냥 저기 약간 푸짐한 거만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이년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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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게, 이게 가시잖아.
응.
예쁘죠?
나도 찍으신데.
음, 예뻐.
엄마 가지 말랬잖아.
맛있어요. 이게 그냥 민호가피보다 더 맛있어요. 민호가피는 아직 싹이 안 나고 가시오가피가 빠릅니다. 이만큼. 이거 살짝 데쳐가지고 초고추장에 먹으면 맛있어.
잘 뜯다 못 뜯어.
큰언니가 가시 잘 찔려. 조심해야 돼.
가시오가피 좋아합니까?
예.
왜?
저는 두릅보다 가시오가피가 나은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채취하기가 힘들어.
어, 이거 조심해야 돼. 가시 봐봐, 내 오늘 가시.
가시가 되게 이게 까늘자, 까늘잖아요. 이런 게 박히면 빼내지도 못하고 지랄입니다. 주로 우리 왕빠가 잘 틀려서 와.
왜냐면 왕바가 그렇다니까.
왕빠가 거의 이제 맨날 수출을 해야 돼. 수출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보면 많이 하는 사람이 많이 다쳐.
그지? 안 하면 안 다치지. 근데 이게 냄새가, 어우.
약성이 장난 아니죠.
어, 어, 야, 이거 코, 똥 뚫린 느낌이야. 근데 보시면 여기 잎에도 지금 이게 어린 순인데도 벌써 가시가 이렇게 나잖아.
음.
아. 많이 번졌어요. 이거 가시오가피 그때 뭐 해봐야 한, 한, 한두 주?
응.
응.
아, 기?
응, 많이 번져가지고. 이게, 이 나무를 말려가지고, 덕는지 안 덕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그 차 끓여 먹으면 뭐, 관절염에도 좋긴 했대. 부동산 사장님이. 자랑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장 널렸어요, 이렇게. 비싸대.
쓰레기.
이런 씨. 쓰레기는 아니지. 우리가 아직 다 활용 못하고 있고. 너는 너가 만든 목란초나 먹어. 아니. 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됐노.
어쩌다가 너무 영어로 좋지.
벌써 이렇게. 하지만. 이게 나무가 아래로 행이네. 점점 뻗나 봐. 수로 행이네. 건너처럼. 조심해, 정아.
응.
이렇게 통통한 녀석을 조심해서 끊어야 돼. 잘, 이렇게. 이게 가시가 있어가지고, 아파. 조심해 끊는데는 아파. 비마우스 산에 오는 거 좋아요? 하나, 둘, 셋 대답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안 좋은 거야.
<laughs> 아, 그래도 전보단 좀 나아.
<laughs> 그런 거 같아.
음.
전부 다 아이가 많이 달라졌어. 그 너가 물 잘 줘가지고 나무들이 계속 잘, 잘 자라고 있다.
아니, 근데 안 나는 건 안 나더라고. 이.
좀 기다려야 되는 거 같고.
저 무화과 특히.
딸손,
무화과가 벌써 남이 무화과가 무화과냐, 이 자식아.
딸손 너무 많이 나.
어, 경험상이라 죽은 거 남진 않은데.
열대 아니면 열대, 이 자식아. 추웠는데 싹 올라오냐. 아유, 진짜.
처음 심는 거 아닌가, 무화과는? 아닌가?
음, 무화과가 저기 추위에 목하기도 하는데 저거는 좀 추위에 강화되는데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견딘 해가지고 추기 했는지 좀 일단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응.
너가 보기에도 날씨 이상하지, 되구나.
어.
눈개승마도 수확이 저조하더라. 보통 빡짝으로 오는데. 음. 날씨가.
그래도 올해는 비는 좀 와주는 것 같아, 중간중간이.
어, 근데 이제 오월 초 되면 또 안 올 수도 있어.
어, 어, 지켜봐야 되겠구나.
왜냐면, 어, 보통 이전에 촬영이, 아, 원래 보면은 안 가물라나 보다 하더니, 여지없이 오월 초에. 그때 모종이 제일 많이 들어가잖아.
음. 근데 원래 중부지방이 원래 좀 그랬었고.
난 그 제주도보다 나은 것 같아.
아, 제주도 안 좋아.
제주도 사는 분들은 뭐래 할지 모르겠지만, 제주도에서 난 사람으로서.
이렇게 또 그렇게 됐구나. 네. 제주도 안 가고 싶습니까?
가자. 제주도, 어, 특별히 막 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 나는 유튜브로 봐. 음. 자기 좀 신기해. 제주도 이런 데 있었나? <laughs> 보통 거기 사는 사람이 거기 제일 못 가는 것 같아. 우리가 여기 일산에 살아도 일산 호수공원 잘 못 가듯이.
거의 안 가지.
근데 가야 될 이유를 잘 모르더라. 왜냐면 좋은 데가 더 있으니까.
그리고 너무 사람이 많아, 그래서. 우리 또 애들 데려가야 되는데, 사람 때문에 벌써 지쳐있네.
어, 그리고 우리가, 맞아. 그리고 우리 라이언 이제 외기 시작하면 지쳐가지고, 그래서 승질 빡치고.
기빨려. 아, 딴 거. 다들 승질내고 이제.
걔도 나름 순한데 유교문화연이.
그리고 사람들이 다 한마디씩 해, 강아지를 하면. 응. 그 사람 입마개 사실 거다는데. 어, 오가피가 많다, 야, 인정아. 오가피.
이것도 이제 금방 쏟아지고.
어, 오늘, 오늘 끝. 오늘 끝이야? 음,
갖다 버려!
아, 이번에 하면 못 뜯어.
응, 응, 응.
어, 어, 하긴.
너무 크네. 어, 그리고 아이도 이제 살아야 되니까.
응.
응. 냉겨도 해. 그럼 아이들 좀 찍어.
다 흩어졌네.
공사가 껴가지고 뛰더라고, 저기.
공장하면서 개념이 아니고 좀 이제 작업행이네.
이 쐐기도 옮겨보러 살켜. 이거, 저기, 합쳐보러 살켜.
응. 사장님의 시간 있을 때. 근데 조심해.
그래, 그만.
응, 진짜 그거 많이 뜯었다. 이것도 한 며칠 반찬하겠다.
옆에 없나? 옆에 거?